경자년 새해를 맞아 지자체 한 해 계획을 알아보는 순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울주군입니다. 울주군은 올해 복지와 교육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전체 예산의 30% 이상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지난해 출산장려금 확대 등으로 호응을 얻었던 울주군이 올해는 복지와 교육 분야에 한층 더 강력한 드라이브를 겁니다. 먼저 기존 지원책에다 신혼부부 주택매입, 전세자금 대출이자를 4년 동안 연간 최대 400만 원을 지원하고 결혼 비용 200만 원도 지원합니다. 셋째 이상 자녀에게 입학 축하금 30만 원을, 중고등학교 입학생에게 무상 교복 등을 지원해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또 온산읍에는 육아종합지원센터와 돌봄센터를, 온양읍엔 청소년 수련관을 건립합니다. 이 밖에도 유니스트 울산대와 연계한 미래 인재육성 프로젝트 등도 추진해 우수한 교육 환경을 만들어 나간다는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울주군은 올해 복지와 교육 분야에 전체 예산의 3분의 1인 2,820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농어촌 조성을 위해 서생면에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해 청년 창업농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스마트 축산 ICT 시범단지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또 울주문화재단을 출범시키고 영남알프스와 간절곶을 테마로 울주 관광개발 마스터플랜을 수립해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로 만들 방침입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울주에 이어 올해는 결혼하기 좋은 울주까지 함께 추진해 출생부터 노후까지 행복한 복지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울주군은 경제 활력을 위해 공공 타운하우스 건설과 KTX 역세권 복합 특화단지 조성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